2쿼터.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아니요, 손을 잡고 돌려야 됩니다. 그 리모컨으로 돌리는 것도 있거든요.
예.
근데 그건 좀 가격이 좀 비싸가지고. 예.
저 친구는 볼을 안 차지? 저 친구 씨 어디 갔어? 왜 볼을 안 차지?
아, 지금 아킬레스건 좀 그러죠. 인대 나가셨나 봐요.
인대가 나가요?
예.
저것 좀 말고 또 서했었나 보죠?
예, 주중에 딱 소리 났다 그러네.
저 나이 먹어 다치면 안 돼. 나이 먹어서 아니라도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야.
또 젊은 친구밖에 없어, 어떻게 그냥. 우리 저기 평균 연령이 47, 8세예요. <laughs> 보기에는 다 그죠.
나 결혼식 가야 돼.
언제?
아우, 자지가 빨개졌어.
그거 보고 왔어? 아, 영상 아예 같이 만들지.
어?
왜 빨개졌어? 왜 빨개졌어?
맞았잖아.
아까 맞았잖아.
또 맞았어?
그리고 또 동영상 보면서 보지 그랬어. 동영상 얘기 아니고 우리 철원이 형.
유튜브에서 보십시오. 오늘 한 거 올라갈 겁니다.
가면서 우리 거 커서 주면 되겠구만.
예.
KT 잘 나왔어요.
아, 그래요?
그 유튜브에서 아니 그냥 이제 유튜브에서요.
우리 국세청 유튜브에서요?
그냥 세우리FC 치십시오. 그러면 세우리.
세우리.
예.
FC.
그러면 동영상 나올 겁니다.
아, 대공원에서 한 것도? 네.
지난주 거도 지금 세 경기 올라가 있거든요.
아, 그래.
아, 그건 삭제해 주세요.
<laughs>
<laughs>
아, 이거 얼마 주고 산 거야, 이거?
45만 원.
아, 너무 못 찾아서. <laughs> 내가 못 찾아서 삭제해.
야, 씨, 하지 마. 야! 이 소리 다 나온다.
같이 아빠를 가는 것 같아.
먹으려고 그래서 빼야 먹지.
못 붙는다고. 한 번 더 차놓고 빼주면 더 차놓고 빼든가 안 붙으면 더 차놓고 넣어버리는 거야.
왜 그랬어요, 형님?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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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상현아, 양쪽, 양쪽!
어우, 잘 나왔다. 많이.
야, 볼 받아! 볼 달라 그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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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이제 세 개.
겨울이라서 이게 있어야 되잖아요.
가지신.
그 화력 세게 하는 방법 가르쳐줄까? 어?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더운 물을 살짝 뿌려. 그럼 확 올라와.
괜찮아, 상현아, 천천히 해, 괜찮아! 뭐! 좋아, 좋아, 수비 좋아!
일요일 상황 어때? 나래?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같이 올라가, 뒤에! 동호 형 미쳤어, 미쳤어. Nice, nice! 야, 이 형 또 표현을 또 그렇게 정훈이 형. 우기 형 벌려야 돼, 벌려야 돼. 우기 형, 우기 형 벌려야 된다고. 나이스, 잘 빼줬어. 같이 올라가.
아, 야, 잠깐만. 아니, 근데 뭘 이렇게 고민해? 감면 받는 회사 몇 개 없잖아. 뭘 이렇게 고민해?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몇 개나 된다고.
마이너스야?
아, 난 별로
몰라, 이게
고민 안 해.
마이너스.
사람들이 많이
마이너스니까.
한 번도 안 쓴 사람이
나는 3,000원 받았어.
아, 3,000원 받으면 다행이지.
3천만
3천만 원 받았다고?
3,000원 받았어.
어떻게 그런
아, 3천만 원이 아니고 3,000원.
3,000원. 3,100 얼마.
어떻게 3,000원을 받아?
아니, 이거 적다 나는 사람도 있어. 플러스 되는 사람도 있어, 플러스.
나는 계속 50만 원씩 냈어. 계속. 그랬다가 올해는 한 50만 원 돌려받았어.
그래요? 50만 원 언제 써?
작년에 다 쓴 거야.
작년에 다 썼어.
예, 예, 드세요.
없어라.
먹는 건 다 먹어. 아야, 아침 일찍 나와서
토요일 날 아침에
3시, 나 오늘 3시에 일어났어, 3시에.
유일하게 일주일 중에 토요일 날 딱 아침 한 끼.
나 안 돼.
밥 먹으면 운동이 안 돼.
나 굶으면 안 돼. 굶으면 못 해.
골키퍼의 위치가 그렇잖아.
일주일에 한 끼는 굶어주는 게 좋더라고.
나
난 일주일에 딱 유일하게 한 끼.
현기증 나고
뭐야, 나이스!
기운이 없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소고백 이거 아니야? 이거 2,750원 나왔네?
좋아, 좋아, 괜찮아.
소고백? 마이너스 2,750원?
그렇지, 2,700원 원래 700만 원 받았네.
소득세 낼 거 띄고.
1755 마이너스니까 받은 거지.
받은 거지 뭐. 손해 안 받네. 손해만 안 받으면 되지.
저 적자난 사람도 있어요, 적자.
아, 그런 뜻이야?
플러스 해갖고 2만 얼마 더 낸 사람도 있어.
그치, 플러스는 내야 되는 거고.
한번 봐봐.
아니, 소득분이 거기서 2만 얼마라면 원래 이번 달 소득세가 나갈 게 있잖아, 몇십만 원이.
배터리 없다. 에이.
그거 빼고니까 플러스인 거야. 아니, 그 사람도 저기 돌려받은 거야.
있네.
중요한 거는
우리는 200만 원, 200만 원 받는 사람도 있더라고.
200만 원 받어?
어떻게?
그 정도 못 받을 거나 아마.
아니, 있어, 나오긴 있어.
아무리 있어?
둘이나 돼. 200만 원.
누가?
어?
우리 회장님 59만 8천 원 받았대.
그 누구야? 최승규 씨하고 저기 누구야? 한영주 씨인가? 아, 이미아 씨인가 그래.
뭐 했는데?
아니 왜 뭐.
몰라. 한 200만 원씩 되나 보더라고, 그게.
오씨.
아니 그 저기
그 교회 있잖아.
아, 그렇지.
종교단체도 10% 안 하나 보네.
아, 종교단체.
종교단체 기부해봐야 얼마 안 돼.
최승규 씨는 내가 월급인가 그래,
이제 10%밖에 안 돼.
기부하다가 또 정치자금 이런 거 자라금 다 만들어서 이거 아니야?
안 돼.
이미아 씨는 헌금을 많이 주고.
헌금 이런 거.
거기는 뭐 종교단체는 11조 해도 되겠네, 그럼.
그렇지.
그렇지.
11조가 50%야?
아니야.
10% 받더라, 10%.
100%야?
아니야. 그것도 다는 아니더라고.
다 아니야.
종교 기부금도 10% 받아.
아니야. 10%가 넘어.
아니, 법정은 10%고,
10% 넘는다는 것 같은데, 그게?
법정은 10%고, 뭐가 100%가 뭐 하나 있어.
100% 상속 받는 거지.
저 정치단체 저기
아니야.
그러니까 정치단체 그 기부하는 건 100% 다 받을 거야 아마.
기부금도 100%.
설명을 돌려봐.
아니야.
종교단체 기부가 어떻게 100%를 다 받아?
100% 아니라니까.
10%밖에 안 된다니까.
거기다 물어봐.
10%라고, 10% 종교단체도 10%.
10%라고 내가 얘기하잖아. 자꾸 뭐가 아니라고.
저기
정치단체.
아이.
아니 왜 홍기 말을 안 들어?
거기 또 법이냐?
정치 거기 써 있어
<laughs>
10%라고 10%.
10%라고. 100%가 하나 있어.
정치자금?
우리 정치헌금 저기 10만 원씩 내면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옛날에 우리 그 국회의원 나온 사람 한 명 있었지.
안 돌려받잖아.
걔 이름 뭐지? 우리 KT 직원 출신.
조.
나도 그때 당시 그 10만 원 내가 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내가 바로
그거 10만 원은
국회에 있을 때.
근데 그게 뽑아줘, 정치자금 대주고 뽑아줬더만은, 씨발, 어?
기적에 떨어져.
바로
아유,
비리로 갔어?
바로
비리로
씨발, 진짜.
아웃됐어.
한 달도 안 돼갖고 아웃됐어.
아, 왜?
아니, 비리.
비리로?
아니, 후원금 냈으면서 거기다가 왜 그러면 어떡해. <laughs> 관심 없는데, 관심 없는 사람한테 왜 후원금 냈어?
아니, 그 사람 후원금 저 회사에서 경리로 내라 그런 거지?
아니, 뭐, 그거까지는 아닌데.
근데 이쪽 쿠폰 쪽에 나온다고 해서 그냥 냈잖아, 다 거기다.
아니, 연수 전화국 직원들도 다 냈어, 뭘. 그래.
왜?
아니, KT 출신이라서.
얘네들은 안 낼 거야,
그때 서구본부였지, 그때가.
그래.
서구본부였으니까.
안 했어?
그럼 다 냈지.
아, 나도 낼걸.
10만 원씩 거의 다 냈을 게 이제 그때는.
거기 마누라가 돈 많아. 그 유치원 게 크게.
유치원 애들 코 묻은 돈 시계 띵땅 쳐가지고 유치원 하는 새끼들 어린이집 하는 연들, 예? 아 진짜
거기도 그 우리 그
거기도 세금 없지?
세금이 문제가 아니야. 거기 나오는 국가에서
보조금 있어, 보조금.
그걸 인원을 부풀려 가지고
보조금을 부풀려 그래서 하는 거야.
인원에 이게 나오나 보다.
흘려 흘려 해영이 형. Nice nice.
인천이 그 어린이집 그 원장 모임들 있잖아.
못 봤나 봐. 다 모르신데.
난 머리도 안 좋아 지금.
그러니까 지네들 그들끼리 정보 공유를 하나 봐. 이제
월급도 인천이 어린이집 교사 월급이 인천이 전국에서 최고야. 원장들이 다 처먹는 거야. 인천이 전국에서 최고짜.
아니, 야, 저기
내가 예전에 부평에 근무할 때 아는데
그것만 짠 게 아니라 딴 것도 짜.
아니 그 원장 모임 있잖아. 인천에 유독 그 원장 그 하는 모임이 나쁜 놈들이 많아.
아, 그 유치원 교사가 최고인 교사가 인천인가?
알바 가니까 알바비도 인천이 제일 짜.
유치원 교사 왜 최고인 교사 있잖아.
아니야.
어?
아, 교사들.
교사 그래 어디야 그 출신이? 어느 지역이야? 서울이야? 서울이야?
아니야, 저기
인천 아니야?
대우가 워낙 안 좋으니까.
기도해야겠다. 눈알로 들어가고.
이거?
서봐, 서봐, 서봐.
뭔 얘기하는 거야? 왜?
나쁜 년들이지.
눈알 달라 그래.
예전에 부평 근무할 때도 현대아파트 바로 그 우리 후문 있는데 거기 유치원 하나 있잖아. 현대아파트. 거기 갔는데 진짜 짜게 주더라. 그리고 말을 하는 게 있더라. 나 있는 데서 아유, 월급을 얼마나 받고 싶냐고 얘기를 하더라고.
라인 봐 라인 봐.
딱 가보니까
Nice 형 nice. Nice nice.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조금 말, 제 말 안 듣잖아. 원장들 모임에서 걔는 안 된다고.
그런 것도 못 가네?
이게 나쁜 새끼야. 이게 월급이나 이런 불만들을 교사들이 말을 못해 아예.
말을 할 수가 없겠구나. 아, 그렇지. 딴 데는 못 가니까.
다 나쁜 놈들, 나쁜 년이더라고.
아, 좋다.
야, 거기서 월급 제일 많이 받는 사람 얼마 받냐?
저 사람 어제 먹은 술이 아직 덜 깨가지고 와가지고.
우리 팀도 그런 사람 있잖아, 한두 사람.
우리는 저렇게까지는 안 해.
없어?
오늘은 웬일로
에이, 아침 회장님.
술 안 먹어.
어제 내가 또 이거 1년 전에 이빨이 잇몸이 부어가지고 옛날에 임플란트 했던 치과에 갔는데, 왼쪽 어금니가 이게 풍치라서 밑에 위에 것까지 두 개를 뽑고 임플란트를 해놨어. 7개가 충치야. 그 충치를 때워야 되고 그 견적이 350만 원 나와. <laughs> 생각 좀 해보겠다 그러고 와서 회사 앞에 그 치과를 갔어. 응? 치과를 가니까 거기는 그런 얘기 일절 안 하고 잇몸이 부었으니까 잇몸 치료를 하는데 한 번에 못 한대. 왜? 너무 아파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6번을 나눠서 해야 돼. 4번을 받았어. 좀 괜찮아. 근데 5번째 받으러 가려니까 겁이 나가 못 가겠는 거야. 아파가지고.
나도 이거 다 어저께 끝났어.
어? 야, 무서워. 그 공포 있잖아, 공포.
그래도 350 벌었네.
그렇지, 그렇지.
아니, 잇몸이 부었다가 다시 가라앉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그래.
계속 부어있는 게 아니야. 근데 잇몸은 가면 아프니까 가는 거야.
내가 이게 보니까 심혈관 약을 먹고 난 다음부터 그런 거야. 잇몸이 약해져. 그래가지고 걱정되잖아. 이게 어차피 뽑고 임플란트 해야 되는데.
그 저기 약 타러 갈 때 그 가서 얘기를 해. 그 약을 바꿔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작년에 목표가 이제 이거 임플란트 모으는 거, 버는 게 모으는 게 목표였는데 원래 됐는데 덜 모았어. 어? 얼마 못 모았어. 그래서 임플란트 할 돈이 안 돼. 근데 여기가 아파 죽겠는 거야. 어? 이게 아팠다 안 아팠다 하니까 이제 괜찮겠지 하고 일주일을 참았어. 그게 지난주 토요일 날이야. 성질 막 나가지고 막 아파가지고, 어? 사람이 온 신경이 여기 공 차는데도 아파 뒤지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시무룩해 있었구나.
그런데 또 옆에서.
그런데 또.
야, 그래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월요일 날 갔다. 이제 각오를 하고 갔는데 수명이 다 됐다고 뽑으라는 거야. 와, 가슴이 철렁하잖아. 수명 다 됐다고 뽑으라 그러니. 그럼 뽑으면 대체는 뭘로 하냐고. 그러니까.
임플란트죠.
임플란트를 해야 된다고 해라고 그러는 의사가 있는데 자기는 아니래.
어.
어?
일단 그거 가지고 살리래?
나머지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나머지 이빨로 쓰래. 임플란트 하지 말고. 어?
어.
여기 제일 가해.
그 나머지 거 딱 보시도 저희 팀이 뛰는 게 움직임을 모르죠, 이 사람들은.
어. 댄스가 있잖아. 뚫리는 거야.
아, 이게 제일 먼저 그래서 이걸 시작한 거예요. 이걸 봐라.
1년 동안 돈 모아놓고 어떡할 거야?
금방.
금방 또
예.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
윙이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저 안쪽으로
그러니까
와이프가
들어가 버리니까.
그러면 안 돼.
마이너스 통장으로 마이너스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야.
사이드로 쫙 뻗어 있다가 받고 리턴하고 사이드로 뛰든지 해야 되는데 그걸
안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야, 그래가지고 이게 내가 이게 일반 약을 먹으니까 그날 바로 못 먹고 금요일 날 뽑았어.
이게 윙이 보십시오. 벌써 25m 안에 저기서 플레이를 하고 있으니 저게 정상적인 플레이가.
그 금요일 날 저녁에 회식하는데 한 잔도 안 먹었잖아.
그래도 수비는 그래도 이렇게 공격 이렇게 보면 중간에 수비는
술 얘기하니까 내가 그 얘기하려고.
어렵다, 어려워.
멘트는 잘 해줘요.
어려워.
정수가 전화 왔는데 너 술 먹는다 그러더라.
맨투맨으로. 우리는 그 멘트를 안 해줘서 맨날 뒤에서 고함 지르잖아, 멘트 하라고.
술 먹는데 내가 그 의자에 한 잔도 안 하고 앉아 있었다니까.
예.
야, 그거 대단한 일이야,
해가
아니 술 끊어야 되겠죠.
그게.
근데 똑바로 술 안 마시면 괜찮다 하면 진짜 술 끊어야지.
그 보통 일이 아니야.
돈 벌었다고 또 오늘 화투 낸다는 줄 알았어.
아니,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게 식도염이 식도암으로 그러는 거야. 이 식도가 이게 자꾸 오바이트 하면 여기 식도가 다 무너지는 거거든.
맞아.
그래, 그래서 너무 많이 먹고 자고 그러면 식도가
이게 술 때문이 아니고
나가야지,
식도염이 생기는 거야.
뭐냐면
짤로 가야 돼.
저기 끝에 저게 화장실 뭐야.
술 마시면 안주를 먹잖아.
노란 거.
그러면 안주 먹고 난 다음에 집에 가서 소화될 때가 있나? 아니잖아. 바로 누워 자잖아.
그렇지, 그냥 자잖아.
그래서 식도염이 거야.
그래.
그래서 먹고 난 뒤에 소화시키면 괜찮아.
그 소화가 안 된 거야.
근데 여기 찰랑찰랑한데 이게 음식이 올라갔다 내려 올라.
아무튼 너는 옛날에 자주 먹어서 그래. 나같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먹고 끝내는 건 관계없어.
아니 그렇게 잘하는데.
시간.
아직 멀었어.
아니 그것도 있지만 옛날 어른들이 음식 남기면 재반다 그랬잖아.
이제 20분이야. 그래서 다 먹어.
나는 있잖아. 이거 국물 이거 하나 안 남기고.
이건 그래서 이게 하는 거야. 딴 사람하고 틀린 거야.
맞아. 그래.
그 짜디짠 거 같이 먹으니.
맞아.
하다 보면 열려갖고.
음복형하고
아니, 옛날엔 다 그랬지.
우리 음복팀장하고 새벽 2시, 4시 이래 먹고 집에 가서 또 자봐. 그게.
아,
야, 내가 같이 근무를 3년 같이 했는데 죽었다. 원 없이 죽었다.
아, 너도 좋았잖아, 그때.
3년 동안 A 쳤어?
예?
3년 동안 A 쳤어?
1년 365일 다 안 쉴 거라 아마.
그렇지. 예. 그때는 A 뭐 필요 없잖아. 마지막에 또 2009년도 마지막에 들은 거지.
자, 다음 게임은
아니
1년에 한 이틀 정도 쉴 거야 아마.
재만, 재명, 판식,
나는 진짜 있잖아. 이게 회하고 먹으면 안주가 안 되는데 횟집에 가서.
승훈, 광수 이렇게 쉬세요. 다음 광수 아까 쉬었는데 또 쉬어? 아, 그 다음 게임 차면 되지. 뭐 아직 2시까지인데 아직 창창이 남았어.
저는 좀 먼저 조금 좀 먼저
네.
한꺼번에 너무 많이 쉬면은 사람이.
몇 시에 가려고? 12시에? 12시면 다음 게임 끝이잖아.
아니, 2시까지 찬다며.
응.
그래서
그럼 종훈이 형이 쉬어. 형도 쉬고 옆판에. 형도 일찍 가는 거 아니죠? 일찍 가는 거 아니지?
<laughs>
그러면 쉬어.
아, 형 오리 괜찮을라나 조류독감?
아, 조류독감은 끓인 거는 관계 없다고.
야, 지금.
야, 지금
나도 어제 가서 먹고 왔어.
아, 그냥 같이 형 걸리려고 먹고 왔다고 같이 먹잖아, 이거. 좋다는 걸, 아니, 안 좋다는 걸 왜 먹어?
예?
정문이랑 그것 때
아니,
아니, 그 오리 로스만 해요, 거기는.
로스만
예.
안 좋다는 걸 왜 먹냐고 도대체.
작년에는 간 것 같은데 보니까.
예.
응? 안 좋다는 걸 좀 생각해야지.
괜찮아.
저거 시켜, 백수, 백수.
로스만에.
몸에 좋은 건데.
아니, 우리 저기 김치전 백수.
아, 거기는 저거 로스 먹고 탕 주잖아.
한 번 오면
헤이! 안 좋다는 거
나주에서 지금 송아지 있잖아요. 죽은 송아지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딱 대갖고 제가 바로
이 바이러스가 100도씨에서도 안 죽는 거 있대.
에이, 70도 되면 죽어.
아니, 안 죽는 바이러스가 있대요.
아니, 그러니까 날씨가 지금 풀리니까 그 저기 뭐야, 저 다 없어졌잖아. 습종은 추울 때 더 그 감기 같은 거야.
새벽에 그냥 건물 짓기는데 야적성에서 팽나무 막 갖다가 숯불 만들어갖고 그냥 아주 그냥
또 저기 새한테는.
원하시 먹더라고. 아직도 그래요, 그거?
진짜 맛있게 맛있게 송아지 좀만 큰 송아지 일부러 막 갖고 왔는데 진짜 맛있어.
빨리 안 내려오면
야들야들한 게.
넌 더 작아.
에이!
넌 더 작아.
에이!
그 성일에도 나가, 성일 안 나가지 말고.
동훈이 형, 이거 누가 오래 하나 할까요? 누가 오래 하나? 그냥 맛배기로 내가.
나도 맛배기로 한번. 나도 맛배기로 한번 할게. 형아, 나도 맛배기로.